자, 오늘은 앞으로 연재될 야심찬 계획, 야심찬 기획 트레시빌 탐방 제1편입니다. 농사. 자, 이렇게 동네 꼬맹이들 <laughs> 시작하자마자 우리 들깨는 아니구나. 넌 이거 많이 보는 개인데 똥을 싸고 있어. 그래서 야, 아 참. <laughs> 응? 아, 시작하자마자 똥으로 시작하고 있어. 똥 싸. 자, 오늘은 기획도 기획인데 맥주가 떨어졌기 때문에 맥주 사러 가겠습니다. 평소 같으면 맥주를 좀 잘 쟁여놓는데 겸사겸사 우리 뭐 동네 구경도 하고 동네 구경도 시켜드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한테. 여기는 간판도 없고 해서 모르실 테지만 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. 태권도장이에요. 이게 태권도장인데 아저씨가 찍지 말라 그래서 그냥 지나가겠습니다. 저기가 이제 이 동네에서 가장은 아닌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 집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은 킹캐시라는 <laughs> 슈퍼마켓인데 캐시가 <laughs> 지워졌어. 그냥 킹이야. <laughs> 킹캐시라는 증거를 보여드릴게요. 킹캐시라는 증거. 킹캐시 맞죠? 자, 그래서 아마 또 안에 저기 가격 스파이하러 온 줄 알고 못 찍게 할 텐데 일단 찍어도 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거 맥주 이거 맛있는데 300세파 이거 하나에 그러니까 대충 600원. 아이씨, 아 그래. Tu peux faire le vidéo? <laughs> Tu peux faire le vidéo? Ouais. Parce que j'ai fait YouTube.
Fais YouTube.
Ouais. <laughs>
Mais c'est pas bon, hein.
Ah, ok, ok. Je prends le vidéo achète quelque chose, allez. 자, <laughs> 유튜브 허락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. 저 아저씨가 뭔데 나한테 허락을. 내가 알기로 저 아줌마가 알바하고 저 아저씨는 본 적이 없는데.
일단 맥주 이거 이만큼 사서 5개니까 3,000원. 계좌다. 아, 술 이렇게 먹는 거 우리 엄마가 보면 안 되는데 이거. 아니, 안주를 안 먹으니까 안주 안 먹으면 돼. 그리고 이게 이런 과자들, 애기들이 좋아하는 건 사실은 그 오레오를 좋아하는데 여기는 오레오를 안 팔더라고요. 프랑스, 불어니까 프랑스라고 읽어야 돼. 프랑스, 프랑스. 발음, 아 진짜 아직도 적응이 안 돼. 근데 또 이게 배울 때 프랑스어 교재로는 프랑스 이래야 되는데 여기 사람들은 다 그냥 프랑스, 프랑스야, 프랑스. 그냥 영어식 R 발음으로 하기 때문에 괜히 저렇게 굴리면은 괜히 민망해져요. <laughs> 자, 또 몇 개는 사서 내가 먹고 몇 개는 나눠주지 뭐. 이게 하나에 그러니까 1,400원. 아휴, 넉넉하게 사가지고 나눠주고. 마일로. 애들 마일로 참 좋아해 보면. 이게 지금 보면 1675세파니까 3,300원, 3,400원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여기는 좀 서민 슈퍼라고 보시면 돼요. 서민 슈퍼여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이제 정말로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것들 중에서 조금 브랜드가 외국인들이 쓰기에는 다소 어느 정도 좀 아쉬운, 꺼려지는. <laughs> 보시면은 자, riz Viet, 이게 지금 베트남 쌀이라는 거거든요. 베트남 쌀 22.5kg에 9,900세파, 그러니까 한 2만원? Riz 사바나 50kg 18,000세파. <laughs> 누가 봐도 저기는 여기 쌀이죠. <laughs> 베트남 쌀이 그러니까 조금 더 보니까 고급으로 인정. 잠깐만, 22.5kg가 9,900이고 50kg가 18,000이면은 그게 그거잖아. 베트남 쌀 별거 없네. 고급인 줄 알았는데 그냥 뭐 가격도 별 차이 없고. 이거는 살충제 필수입니다. 필수. 벌레 진짜 잡아 죽이고 싶, 다 잡아 죽이고 싶어. 근데 불가능해 어차피. 아마 세스코도 포기할 거야 여기는. 왜 세스코가 포기하냐? 한 블록을 다 해도 옆에서 그러면은 이제 비었다. 저 서식지가 비었다면서 벌레들이 몰려들 거야 아마.
뭐 맥주 말고 살 거 원래 없었는데 맥주하고 맥주 말고 또 뭐가 있을까? 래핑카우? 래핑카우가 하나에 얼마야? 아, 900. 하나 2,000원. 안주 하나 이거 있으면 2,000원. 자, 그럼 계산하고 나가겠습니다. 일단 잠깐 정지하고. 비디오 찍다 개웃긴 거 봤어. <laughs> 도둑놈이래. <laughs> 아, 지금 여기서 한국까지 얼마나, 거의 지구 반대편이니까 한 <laughs> 2만 킬로 정도 떨어져 있을 텐데 2만 킬로 떨어진데 도둑놈으로 박제됐어. <laughs> 아, 진짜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아저씨가 뭘 저를 가게에서 돈을 안 내고 뭘 훔쳐가가지고 이렇게 개망신을 당하시나. 아휴, 정말. 아까는 저쪽 길로 왔기 때문에 뭐 다른 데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오줌 마려운데 여기다 싸면 안 되겠지 당연히. 근데 현지인들은 싸기도 싸요. 보세요. 예. <laughs> 하수. <laughs> 나와. 예. 사람들이 친절해. 내가 이렇게 웃고 다니면 친절해. 신호등 이거 내가 봤을 때 이 동네 유일한 신호등인 것 같아. 이 거리에서 유일한 신호등. 아. <laughs> <laughs> 알았어. 또 비디오를 찍고 있는데 <laughs> 돈을 달라 그러냐. 사람이 안 주면은 <clears throat> 되게 나빠 보이게. 에휴. 좋은 일 하고 나도 유튜브 대박 좀 내자. 에휴. 저게 근데 동점의 기적이 아니야. 진짜로 사람들이 저렇게 아파 보면. 진짜 장님 아저씨야. 그냥 뭐 지폐도 꼬질꼬질하고 지갑에 넣어놓고 있으면 별로 뭐 좋지도 않고. 에휴. 네, 이렇게 삽니다. 감사. <laughs> Bonsoir. 이거는 파인애플을 이렇게 벗겨서 팔아요. 파인애플 하나에 저렇게 벗겨주면은 800원? 900원? 난 외국인이니까 1,000원 받겠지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 1회 트레시빌 탐방 이렇게 마치고 곱게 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근데 사실 지금 트레시빌이 깡패조국이라 그러면 안 된다 그랬는데 <laughs> 어떤 협객분 두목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사회 분위기가, 이 거리가 분위기가 안 좋대요. 건달들이 좀 뭔가 벼르고 있대. 그래서 아유, 아이씨, 핸드폰 조작하다 꺼졌네. 다 찍혔나 모르겠는데. 아무튼간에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촬영하고 집에 들어가겠습니다. 다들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홍보도 양심 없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